그날 밤 나는 다시 바람이 되었다. 2024년 방콕. 국제 미인 대회가 열리는 화려한 무대 뒤편. 한 남자가 쓰레기 봉투를 들고 서 있습니다. 구겨진 작업복, 허리춤에 매달린 걸레. 누가 봐도 평범한 청소 직원이죠. 그런데 그의 손에는 작은 메모 한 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글자 몇 개, 기호 몇 개. 그걸 본 순간 남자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건 22년 전 내가 만든 암호야. 62세의 청소 직원. 그의 진짜 이름은 카라임 알마스아르. 한때 중동 분쟁 지역에서 바람의 사막이라 불리던 전설적인 정보 분석가였습니다. 대체 이 남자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카라임 알마스아르입니다. 올해 62이고요. 지금은 방콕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서 청소 일을 하고 있죠. 사람들은 저를 보면 대부분 그냥 지나갑니다. 인사도 없고 눈도 안 마주치죠. 뭐 익숙합니다. 수십 년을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그날도 똑같았습니다. 새벽 4시. 국제 행사장 무대 뒤편에서 유리 조각을 줍고 있었죠. 젊은 스태프 두 명이 제 옆을 지나가면서 속삭이더군요. 저 아저씨는 매일 저기 있네. 말도 못 알아듣나 봐. 들립니다. 다 들려요. 저도 젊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뭐 대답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전쟁터에서 너무 많은 말을 들었거든요. 지금은 침묵이 편합니다. 그런데 그날 밤은 달랐습니다. 무대 모퉁이에 뭔가 떨어져 있더군요. 작은 메모 한 장. 처음엔 그냥 쓰레기인 줄 알았죠. 근데 줍는 순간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글자 배열, 기호 간격, 띄어쓰기 패턴. 이건 암호였습니다. 그것도 아무 암호가 아니에요. 22년 전 제가 직접 만든 방식이었거든요. 손이 떨렸습니다. 머릿속에서 공포스러운 구조가 그려지기 시작했죠. 이건 단순한 낙서가 아니야. 누군가 이 행사를 이용해서 국제 여론을 조작하려 하고 있어. 그 순간 제 안에서 오래전에 묻어뒀던 뭔가가 깨어났습니다. 나는 다시 바람이 되어야 하는 건가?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화려한 조명, 웅성거리는 스태프들, 카메라 플래시. 아무도 저를 보고 있지 않았죠. 그래요. 세상은 원래 그런 겁니다. 진짜 위험은 항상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시작되니까요. 저는 메모를 조심스럽게 접어 작업복 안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걸어 나왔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하지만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이건 시작이야. 22년 만에 다시 시작이야. 도망칠 수 없다.
이건 내 흔적이다. 영사님, 이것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국 대사관 복도. 제가 먼저 말을 건 건 5년 만이었습니다. 영사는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죠. 당연합니다. 저는 그동안 인사 외에는 한마디도 안 했으니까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침묵의 남자가 입을 열었을까요? 메모를 발견한 다음 날, 저는 하루 종일 고민했습니다. 대사관 쓰레기통 뒤에 숨겨둔 메모를 몇 번이나 꺼내봤는지 모릅니다. 손에서 놓으면 끝날 것 같았거든요. 내가 왜 이러는 거지? 그냥 버리면 되잖아. 나는 이제 청소부야. 아무도 모르는 노인이라고. 하지만 TV를 켜는 순간 저는 리모컨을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화면에는 국제 미인 대회 논란이 폭발하고 있었죠. 한 참가자를 둘러싼 증오, 선동, 조작. 댓글들이 미친 듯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전현이 뭔데? 대회 자격 박탈해라. 정치적 의도가 있는 거 아니야? 저는 화면을 뚫어지게 쳐다봤습니다. 이 패턴. 너무 익숙해. 기사 제목의 단어 선택, 사진 앵글, 댓글 확산 속도. 이건 자연스러운 여론이 아닙니다. 누군가 틀을 만들고 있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대한 손이 있어. TV를 끄고 창밖을 봤습니다. 방콕의 밤은 여전히 화려했죠. 하지만 저는 그 불빛들 사이에서 어둠을 보고 있었습니다. 도망칠 수 없어. 이건 내 흔적이야. 내가 만든 암호를 누군가 쓰고 있다면 그건 내 책임이야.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숨고 피하던 시간을 끝내기로요. 대사관에 출근해서 평소처럼 청소를 했습니다. 그러다 영사실 앞을 지나가던 중 김영사님과 눈이 마주쳤죠. 김영사님, 몇 년째 저한테 꼬박꼬박 인사해 주시던 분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는데 이분만은 달랐어요. 카라임 씨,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저는 평소처럼 고개만 숙이려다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먼저 말을 건넸죠. 영사님, 이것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주머니에서 메모를 꺼내 보여드렸습니다. 영사님 표정이 굳어지더군요. 이게 뭡니까? 암호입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22년 전에 만든 방식이에요. 영사님은 한참 동안 저를 바라봤습니다. 아마 이 청소부 아저씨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싶으셨겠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인은 한번 믿기 시작하면 끝까지 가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제가 이 나라 사람들을 존경하는 이유입니다. 영사님이 천천히 말씀하셨죠. 카라임 씨, 당신 대체 누구십니까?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만 말했죠. 저를 믿으시겠습니까? 영사님은 잠시 침묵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단 들어봅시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제 돌아갈 수 없어. 다시 바람이 되는 거야. 바람은 흔적 없이 움직인다. 이걸 어디서 보셨습니까, 카라임 씨? 김영사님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건넨 메모를 본 순간 그분의 얼굴이 창백해졌거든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책상 위에 펜을 집어들었죠. 이제부터 보여드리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대답이니까요. 영사실 안. 저는 생전 처음으로 청소부가 아닌 다른 모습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김 형사님은 제가 건넨 메모를 몇 번이나 뒤집어 봤죠. 이게 정말 암호라는 겁니까? 네. 22년 전 제가 분쟁 지역에서 사용하던 방식입니다. 그럼 당신은? 저는 손을 들어 말을 끊었습니다. 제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이겁니다. 책상 위에 종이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그려나갔죠. 흔적 없는 계획. 먼저 행사장 CCTV 사각지대 분석. 제가 매일 청소하면서 파악해둔 겁니다. 어느 구역에 카메라가 없는지, 몇 시에 교대가 이루어지는지. 두 번째, 국제 언론 기사 업데이트 속도. 논란이 터진 후 기사가 올라오는 시간을 체크했습니다. 정상적인 속도가 아니었어요. 누군가 미리 준비해둔 것처럼 너무 빨랐죠. 세 번째, SNS 확산 패턴. 해시태그가 퍼지는 경로를 추적했습니다. 특정 계정들이 동시에 같은 문구를 올리고 있었어요. 이건 자연스러운 여론이 아닙니다. 네 번째, 현장 스태프 동선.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특정 시간대에 무대 뒤를 드나드는 사람들. 그들의 신분증은 가짜였어요. 김 형사님이 종이를 보더니 숨을 멈췄습니다. 이걸 혼자 다 파악하신 겁니까? 청소부는 어디든 갈 수 있거든요. 아무도 의심하지 않죠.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영사님이 천천히 물었죠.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저는 펜을 내려놓고 말했습니다. 이 미인 대회는 단순한 미인 대회가 아닙니다. 영사님의 눈이 커졌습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누군가 특정 참가자를 둘러싼 논란을 이용하고 있어요. 국제 여론을 전쟁의 불씨로 만들려는 겁니다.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영사님이 한참 만에 입을 열었죠. 증거가 있습니까? 지금부터 모을 겁니다. 저는 일어섰습니다. 영사님, 한 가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뭡니까? 저를 계속 청소부로 봐주십시오. 아무도 모르게요. 영사님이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위험해지면 바로 말씀하셔야 합니다. 저는 문을 열며 뒤돌아봤죠. 바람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영사님.
바람은 그냥 흔적 없이 움직이는 거니까요. 문을 닫고 복도를 걸어 나왔습니다. 다시 걸레를 들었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하지만 제 머릿속에서는 이미 다음 단계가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22년 만에 다시 사냥을 시작하는 거야. 그녀가 나를 보았다. 당신 혹시 바람의 사막 아닙니까? 그 순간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행사장 라운지. 한 여성 참가자가 저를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그 이름. 바람의 사막 Desert Wind. 22년 전 분쟁지에서 저를 부르던 암호명입니다. 대체 이 여자는 누구지? 어떻게 그 이름을 알고 있는 거야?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낮에는 청소, 밤에는 분석. 행사장 곳곳을 돌아다니며 정보를 모았죠. 그날도 평소처럼 라운지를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참가자들이 휴식을 취하는 공간이에요. 화려한 드레스, 높은 굽, 향수 냄새. 저 같은 사람에겐 어울리지 않는 곳이죠. 그런데 문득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고개를 들어보니 한 여성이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20대 중반쯤 됐을까요? 검은 머리카락, 깊은 눈. 이번 대회에서 논란의 중심에 있던 참가자였습니다. 저는 무시하고 계속 바닥을 닦았죠. 하지만 그녀가 다가왔습니다. 실례합니다. 영어였습니다. 저는 고개만 살짝 들었죠. 네. 그녀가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신 혹시 바람의 사막 아닙니까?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뭐라고? 이 여자가 방금 뭐라고 했지? 저는 표정을 감추며 대답했죠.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는데요. 하지만 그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저 아버지한테 들었어요. 옛날에 중동에서 활동하던 정보 분석가. 암호명이 바람의 사막이었다고요. 저는 걸레를 멈췄습니다. 누구 아버지요? 고르반 하심. 1990년대 요르단 정보국에 계셨어요. 그 이름을 듣는 순간 기억이 밀려왔습니다. 고르반. 함께 일했던 동료야. 그가 딸이 있었나? 저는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그건 오래전 일입니다. 잊으세요. 돌아서려는데 그녀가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잠깐만요. 제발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를 누군가 조작하고 있어요. 기사, 사진 전부 왜곡됐어요. 저는 그녀의 눈을 봤습니다. 두려움, 절박함, 그리고 희망. 너무 많은 사람들의 눈에서 봤던 표정이었죠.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진실을 믿어준다고 들었어요. 한국 사람들. 그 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저도 그래서 한국 대사관에서 일하는 거니까요. 진실을 알아봐주는 사람들이라서. 그녀가 다시 말했습니다.
도와주세요. 당신이 마지막 희망이에요. 저는 한참 동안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어쩌겠어. 눈앞에서 무너지는 사람을 그냥 지나칠 순 없잖아. 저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내일 새벽 3시. 주차장 B구역. 혼자 오세요. 그녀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아직 고마워할 거 없어요. 그리고 저는 뒤돌아서며 말했습니다. 제 이름은 카라임입니다. 바람의 사막은 죽었어요. 오래전에. 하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죠. 거짓말이야. 바람은 죽지 않아. 그냥 잠들어 있었을 뿐이야. 그리고 이제 다시 깨어나야 할 때가 온 거야. 모든 증거가 사라졌다. 새벽 2시. 대사관에 도착한 저는 멈춰섰습니다. 보안 경보가 울리고 있었거든요. 서류실 문은 뜯겨 있었고 제가 숨겨둔 USB는 사라져 있었습니다. 당했어. 누군가 나보다 한 발 빨랐어. 그날 밤 저는 모든 걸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분석한 자료들, 암호 해독 내용, CCTV 캡처. 전부 USB 하나에 담았죠. 이걸 김영사님께 전달하면 끝이야. 공식 루트로 조사가 시작되면 조작 세력은 무너질 거야. 새벽 2시. 대사관으로 향했습니다. 야간 경비에게 인사하고 안으로 들어갔죠. 청소 도구를 들고 있으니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평소처럼 복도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너무 조용해. 이 시간에도 당직 직원이 있어야 하는데. 그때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삐. 저는 뛰었습니다. 서류실 쪽으로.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아니, 뜯겨 있었죠. 안으로 들어가 보니 제가 숨겨둔 서랍이 열려 있었습니다. USB가 없었어요. 뒤통수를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어떻게 알았지? 내가 여기 숨겨둔 걸 어떻게 알았어? 저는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창문은 닫혀 있었고 다른 흔적은 없었죠. 이건 내부자야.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어. 그 순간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김영사님이었죠. 카라임 씨, 지금 TV 보세요. 저는 가장 가까운 화면을 찾아 뛰었습니다. 로비에 있는 모니터. 국제 뉴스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그녀가 있었습니다. 어젯밤 만났던 그 참가자. 그런데 기사 제목이 미스 팔레스타인 테러 단체 연루 의혹. 뭐야 이게. 이건 완전히 조작이야. 댓글이 폭발하고 있었습니다.
전원 추방해라. 테러리스트 지지자. 대회 자격 박탈. 저는 화면을 보며 주먹을 쥐었습니다. 늦었어. 증거가 사라진 사이에 그들이 먼저 움직였어. 핸드폰을 다시 들었습니다. 김영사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죠. 카라임 씨, 대체 무슨 일입니까? 서류실이 털렸다고요. 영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안일했습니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 기사 저게 사실입니까? 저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아닙니다. 저건 조작입니다. 제가 분석한 모든 자료가 그걸 증명합니다. 그 자료가 다 사라졌지 않습니까? 맞는 말이었습니다. 증거 없이 진실을 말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죠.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방콕의 밤하늘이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이대로 끝인가? 22년 만에 다시 일어났는데 이렇게 무너지는 건가? 그때 문자가 왔습니다. 그녀였어요. 도와주세요. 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핸드폰을 꽉 쥐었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직 방법이 있어. 바람은 꺾이지 않아. 방향만 바꾸면 돼. 나는 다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었다. 당신이 마지막 희망이에요. 그녀가 울면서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죠. 저요? 저는 그냥 이름도 제대로 적히지 않는 청소 직원일 뿐인데요. 다음 날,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 언론이 미쳐 돌아가고 있었어요. 미스 팔레스타인 과격 발언 영상 유출. 대회 측 참가 자격 재검토 중. 국제사회 비난 쇄도. SNS는 불바다였습니다. 해시태그가 실시간으로 퍼지고 있었죠. 해시태그 추방하라. 해시태그 테러 지지자. 해시태그 미인 대회 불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게 조작이라는 걸요. 하지만 증거가 없었습니다. USB는 사라졌고 제가 분석한 자료는 전부 날아갔죠. 행사장에 출근했습니다. 평소처럼 청소 도구를 들고요. 무대 뒤편에서 쓰레기를 줍고 있는데 갑자기 함성이 들려왔습니다. 창문으로 내다보니 행사장 앞에 시위대가 모여 있었어요. 피켓을 들고 소리치고 있었죠. 테러리스트 OUT. 대회 망신이다. 저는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이게 다 내 탓인가? 내가 더 빨리 움직였으면 막을 수 있었을까? 그때 누군가 제 등 뒤에 다가왔습니다. 돌아보니 그녀였어요. 얼굴이 많이 부어 있었죠. 밤새 울었나 봅니다. 카라임 씨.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발요. 도와주세요. 당신밖에 없어요. 저는 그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일어나세요. 여기서 이러면 안 됩니다. 저 이제 어떡해요? 가족들한테도 연락이 안 돼요. 모두가 저를 증오해요. 그녀의 눈물이 제 손등에 떨어졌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나는 그냥 늙은 청소부야. 아무런 힘도 없는 사람이야. 그녀를 남겨두고 창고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고 혼자 서 있었죠. 쓰레기 봉투를 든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 나이에 또 실패인가? 22년 전에도 그랬어. 결국 아무것도 바꾸지 못했어. 무릎에 힘이 풀렸습니다. 바닥에 주저앉았죠. 나는 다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었어. 얼마나 앉아 있었을까요? 창고 문이 열렸습니다. 김영사님이 서 계셨어요. 카라임 씨, 여기 계셨군요. 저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영사님, 죄송합니다. 저는 결국 아무것도. 영사님이 제 옆에 앉았습니다. 카라임 씨. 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영사님이 뭔가를 꺼내 보여주셨죠. USB였습니다. 이게 어디서? 백업해 두셨지 않습니까? 대사관 서버에. 저는 기억이 났습니다. 만약을 위해 클라우드에 올려뒀던 거예요. 한국 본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우리가 움직이겠다고요. 저는 USB를 받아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죠. 영사님, 카라임 씨, 한국 사람들은요. 영사님이 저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어려울 때 일어서는 사람들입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속에서 뭔가가 다시 불붙는 걸 느꼈습니다. 맞아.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바람은 아직 불고 있어. 한국인들이 움직였다. 카라임 씨가 맞다고요. 이분, 우리 도와줬어요. 한국 사람이면 어려울 때 일어서는 법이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를 위해 나서줄 거라고는요. 저는 62년 인생에서 처음으로 울 뻔했습니다. 그날 밤 대사관 회의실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김영사님, 현지 한인회 봉사단장, 한국 취재진, 그리고 저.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저는 평생 그늘에서만 살았으니까요. 이렇게 조명 아래 서본 적이 없었거든요. 한인회 봉사단장님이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카라임 씨, 영사님한테 다 들었습니다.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거 뭐가 있습니까? 저는 놀라서 물었죠. 왜 저를 도우시려는 겁니까? 저는 한국 사람도 아닌데요. 봉사단장님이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카라임 씨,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카라임 씨한테 도움 안 받은 사람 없어요. 네. 한 젊은 직원이 손을 들었습니다. 저 작년에 지갑 잃어버렸을 때 카라임 씨가 찾아주셨잖아요. 다른 사람도 말했죠. 저는 야근할 때마다 커피 가져다 주셨어요. 말도 안 하고요. 저는 아팠을 때 약국 위치 알려주셨고요. 저는 기억이 났습니다. 그냥 지나가다 한 일들이었거든요. 누가 알아줄 거라고 생각도 안 했는데. 김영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카라임 씨, 당신은 5년 동안 이 대사관에서 가장 묵묵히 일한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가 도울 차례예요. 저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평생 혼자 싸워왔거든요. 누군가 옆에 서준다는 게 이런 기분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한국 취재진 기자가 물었습니다. 카라임 씨, 그 분석 자료 저희가 검증하고 보도해도 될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뭡니까? 제 이름은 빼주세요. 저는 그냥 바람이니까요. 기자가 고개를 갸웃했지만 영사님이 웃으며 말씀하셨죠. 카라임 씨 스타일입니다. 존중해드리죠. 그날 밤부터 작전이 시작됐습니다. 저의 눈, 그들의 기술. 제가 분석한 패턴을 바탕으로 한국팀이 추적에 들어갔죠. SNS 조작 계정 역추적, 가짜 기사 원출처 확인, CCTV 영상 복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졌습니다. 그리고 3일 후 마침내 조작의 설계도가 완성됐습니다. 누가 언제 어떻게 여론을 조작했는지 전부 드러났죠. 기자가 말했습니다. 카라임 씨, 이거면 됩니다. 내일 보도 나갑니다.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방콕의 밤하늘에 별이 떠 있었어요. 드디어야. 드디어 진실이 밝혀지는 거야. 그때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그녀였어요. 카라임 씨 뉴스 봤어요. 한국 기자들이 움직이고 있다면서요? 네. 내일 아침이면 끝납니다. 전화기 너머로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죠. 저한테 고마워하지 마세요. 한국 분들께 고마워하세요. 그분들이 진짜 영웅입니다. 전화를 끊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내일이면 끝이야. 22년 만에 드디어 끝이야. 나는 다시 바람이 되었다. 최종 무대 당일 스크린에 한국 기자단의 보도가 떴습니다. 미스 팔레스타인 논란, 대규모 여론 조작으로 밝혀져. 국제 정보 조작 네트워크 실체 드러나. 행사장이 술렁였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죠. 저는 무대 구석에서 걸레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아무도 저를 보지 않았어요. 그게 좋았습니다. 바람은 원래 보이지 않는 거니까요. 아침부터 난리였습니다. 한국 기자단이 폭로한 진실이 전 세계로 퍼졌거든요. SNS 조작 계정들의 정체, 가짜 기사를 만든 네트워크, 그 뒤에 있던 세력들, 전부 드러났습니다. 여론이 180도 뒤집어졌죠. 미스 팔레스타인은 피해자였다. 조작 세력을 처벌하라. 한국 기자단 대단하다. 저는 TV를 보며 웃었습니다. 됐어. 드디어 됐어. 행사장에 도착했습니다. 최종 무대가 열리는 날이었죠. 어제까지 그녀를 욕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응원하고 있었어요. 인간이란 참 단순하면서도 복잡한 존재입니다. 저는 평소처럼 무대 뒤를 청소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다가왔어요. 그녀였습니다. 화장을 하고 드레스를 입은 모습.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표정이었죠. 눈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카라임 씨, 무대 준비하셔야죠. 여기서 뭐 하세요? 그녀가 웃었습니다. 고맙다는 말 꼭 하고 싶었어요. 했잖아요. 어제도 그저께도. 아니, 제대로 하고 싶었어요. 그녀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 덕분에 제가 다시 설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 분들 덕분에요. 저는 손을 빼며 말했죠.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분들이 다 한 겁니다. 거짓말. 다 알아요. 그녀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말씀하셨거든요. 바람의 사막은 절대 공을 가져가지 않는다고. 항상 사라진다고요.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무대 올라가세요. 늦겠어요. 그녀가 고개를 숙이고 돌아갔습니다. 무대 조명이 켜졌습니다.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죠. 저는 뒤쪽에서 지켜봤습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 섰을 때 관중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어제까지 욕하던 사람들이요. 지금은 환호하고 있었죠. 웃기면서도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이게 진실의 힘이야. 이게 사람의 힘이야. 시상이 끝나고 그녀가 무대를 내려왔습니다. 저를 찾는 것 같았지만 저는 이미 걸어나가고 있었죠. 출구 쪽으로 향하는데 뒤에서 누군가 불렀습니다. 아저씨. 돌아보니 관중석에 앉아 계시던 한국인 할머니였어요. 아마 한인회 봉사단 분인 것 같았습니다. 아이고, 아저씨 고생 많았어요. 저는 멈춰섰습니다. 저요? 네, 아저씨. 영사님한테 다 들었어요. 우리가 기사 내는데 아저씨가 제일 고생했다면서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그냥 청소만 했습니다.
할머니가 손을 잡아주셨어요. 거짓말. 한국 사람은 다 알아요. 누가 진짜 일했는지. 저는 그 손을 잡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국 분들이니까요. 진실을 알아봐 주셨습니다. 할머니가 웃으며 말씀하셨죠. 또 와요, 아저씨. 우리 한국 음식 해줄게. 네, 꼭 갈게요. 저는 다시 걸어 나갔습니다. 행사장 문을 나서는 순간 밤 공기가 얼굴을 스쳤습니다. 시원했어요. 마치 오래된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았죠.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끝났어. 22년 만에 드디어 끝났어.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천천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냥 바람이 부는 대로. 나는 오늘도 바람이다. 그리고 세상은 아무도 모르게 한 번 더 조용히 구원받았다. 몇 달 후, 방콕 한국 대사관에는 여전히 그 청소 직원이 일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그의 이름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그가 무엇을 했는지 알지 못하죠. 하지만 가끔 대사관 직원들은 새벽에 걸레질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속삭이죠. 저분 대체 누구야? 몰라. 그냥 바람 같은 사람이야. 바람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움직이죠. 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어딘가에서 지금도 이름 없는 영웅들이 세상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를 뿐입니다.